반갑습니다. 성도님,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시고 끝까지 말씀할 때 책임질 하심으로 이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13장 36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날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어느 때보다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성도님들, 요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하신 말씀들을 예수님의 유언처럼 좀 마음 무게 있게 들으셨으면 합니다. 앞에 마태마가 누가복음에는 기록되지 않은 특별한 말씀들이 많습니다. 그 성경책을 보면 빨간색이 다 예수님의 말씀하신 부분인데 온통 빨간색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가벼이 말씀하신 게 아니고 비장한 마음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앞에 보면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 자기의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그 마지막으로 이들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신 겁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요 단락단락도 아셔야 되지만 이 흐름을 파악하셔서 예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를 깨달으셨으면 합니다. 36절 보면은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어요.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렇게 묻는 이유는 33절에 예수님의 말씀 중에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앞에 7장에 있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앞에 33절에서 반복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 제자들은 이 말씀이 마음에 꽂힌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분위기도 그렇고 예수님이 자꾸 어딘가 가신다 하시니까 제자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자들은 대부분이 갈릴리 사람들인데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자기의 직업과 재산, 가족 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인생 그 모든 걸 걸고 예수님을 따랐는데 예수님이 어딘가 가셔 사라진다면 저들의 인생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어디 가신다 하니까 긴장한 겁니다. 뭐 가신다 해도 너희도 같이 가자 이러시면 괜찮은데 예수님이 어딘가 혼자 가시는 것처럼 말씀하시니 그 제자들 모두가 이 말씀하실 때마다 긴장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대표로 예수님 어디로 가십니까? 물은 겁니다. 예수님이 하실 말씀이 내가 가는 곳에 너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고 말씀해요. 참 물었는데 베드로가 원하는 대답은 아니죠. 베드로는 어딘가 그 목적지를 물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냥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따라올 수 없다. 그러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고 말씀하시니 참 베드로 마음이 더 혼란스럽고 복잡했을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또 대놓고 물어요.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겠나이까? 내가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베드로의 그 충성심을 나타낸 겁니다. 예수님, 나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날 데려가소서. 이 장면 보면 예전에 엘리야를 따라다니 엘리사 모습이 기억나죠. 비슷하네요. 나중에 베드로도 예수님 하신 일을 그대로 했고요. 그러니까 믿음은 이렇게 예수님이 따라가시는 곳, 예수님 가시는 곳에 따라가는 게 믿음인 것 같습니다. 뭐 어딜 가시든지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어딜 가십니까 해서 그 목적지를 알아내서 네, 따라가겠습니다 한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이라면 내가 목숨을 바쳐서라도 따라가겠습니다 한 겁니다. 그러고 보니 이 베드로의 마음이 참 좋은 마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지만 뭐 말씀대로 산다지만 그 말씀이 우리에게 유익하다 싶으면 따라가고 유익하지 않으면 안 따라가잖아요. 뭐 말로는 따라간다 해도 말씀으로 살다가 뭐 불편하고 손해보고 욕먹으면 그냥 포기해버리잖아요. 네, 베드로는 그래도 이 마음이 진정성이 있는 것 같아요. 뭐 뒤에 예수님을 부인하지만 그래도 여기까지는 베드로의 마음이 참 진지합니다. 그 예수님이 이 베드로의 말을 듣고 난 뒤 하신 말씀이 네가 나를 위하여 너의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말씀합니다.
그 예수님 말씀이 참 우리 소리처럼 그렇게 들리는 말씀입니다. 네가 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느냐? 나를 위해 죽을 수 있겠느냐? 하는 질문이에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은 가시는 곳에 따라가려면 목숨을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베드로만 그렇겠습니까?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목숨을 바칠 수 있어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교회만 다니나 이걸 이제 보고 우리도 처음에 교회 다녔죠. 근데 이렇게 믿음이 자라면서 읽는 말씀 혹은 듣는 말씀이 이렇게 비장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목숨을 버릴 수 있어야 하는데 교회를 오래 다녀도 그냥 오래 다니는 걸로 족한 분들은 이런 말씀이 아마 부담스럽고 듣기 싫을 겁니다. 예수 믿는데 목숨을 버려야 한다. 왜 굳이 그렇게 해야 하나? 예수가 나를 위해 죽으셨다 하는데 왜 내가 죽어야 하나? 뭐 등등. 근데 실제 뒤에 사도행전에서부터 또 뒤에 서신서 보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목숨을 버려야만 끝까지 따라갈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해서 순교를 하든 안 하든 그 상관없이요. 그 태도가 예수님을 위하여, 날 위하여가 아니고요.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바칠 수 있는 그 믿음이어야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갈 수 있습니다. 이 38절에 예수님의 이 말씀, 목숨을 버릴 수 있겠느냐 하는 말씀과 그 뒤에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하리라 말씀과 그 사이에 베드로의 대답이 있죠. 마가복음에 그 대답이 그래도 자세히 나와 있는데 베드로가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다 버릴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근데 이 고백은 베드로만 한 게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같이 고백을 했습니다. 이게 마가복음 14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여기에 대해 예수님의 대답이 또 충격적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이 진실이 두 번 되는 것은 네가 반드시 이런 겁니다. 너가 반드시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참 예수님 말씀이 무섭습니다. 이게 그대로 되긴 하지만 근데 이런 말씀을 베드로 앞에 대놓고 하시니 참 예수님이 잔인하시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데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너가 나를 부정하리라, 부인하리라, 배신하리라, 팔아넘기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기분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뭐 베드로보다 나은 믿음일 수 없고요. 우리는 예수님을 세 번이 아니라 30번도 더 배신했는데 똑같이 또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있으니 예수님의 그 은혜가 하늘과 땅 가득합니다. 말 세 번만 부인하면 지옥 간다 했으면 우리 이미 지옥에 가고도 남죠. 그런데 세 번이 아니라 30번, 300번을 부인하고 부정하고 배신하고 팔아먹고 살아왔음에도 이렇게 교회 다니고 이 말씀을 또 들으니 정말 예수님의 그 인내는 참 끝이 없습니다. 그 끝이 없는 예수님의 인애를 믿고서 우리 끝까지 예수 잘 믿읍시다. 이런 예수님을 알면서 믿지 않는다, 뭐 불편해서 손해봐서 기분 나빠서 잘 믿지 않는다 하면 우리만 손해입니다. 그리고 심판대에 서면 이런 우리의 불순종에 대해서 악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받게 될 겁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하신 이 말씀은 제자들을 위한 말씀이죠. 우리에게 하신 말씀, 우리를 위한 말씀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받아들여야 하고요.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수님이 하신 일을 배워야 해요. 왜 예수님이 사람이 되셨나 해서부터 왜 십자가 죽으셨나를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삶을 배워야 하고요. 왜 베드로를 비롯해서 제자들이 고백대로 그렇게 살지 못했나, 부인하고 부정하고 팔아넘겼냐, 그런 이유를 찾아야 하고요. 또 이런 베드로의 고백이 가식이 아닌데 진정성이 있음에도 그러나 상황에 따라 이 진정성이 무력해지는 이 이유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열매 맺는 믿음이 되려면 우리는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성장해야 합니다. 성도님들, 성장합시다. 여러분이 서울에 있는 교회에 나온 지 얼마나 됐는지 몰라도 나무가 3년이면 열매를 맺는답니다. 고추 모종을 심었더니 한 해에 고추가 그 자그마한 데에서 몇백 개나 열려요. 뭐 몇백 개는 좀 심하네요. 한 100개는 열립니다. 그런 고추 모종도 그렇게 1년에 열매를 맺는데 우리가 교회를 다닌 지 몇 년이나 됐는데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거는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 열매는 우리 자신이 열매가 되어야 되고요. 또 우리가 사람을 얻는 그것이 열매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 얻읍시다. 그 사람을 얻으려면 내가 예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중에 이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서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우리도 똑같이 이 말씀을 잘 배워 일련의 과정을 겪게 되면 말씀과 함께 성령을 받게 됩니다. 말씀과 성령, 이 믿음의 두 축이요 두 기둥입니다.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그게 35절에 너희가 서로 사랑하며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서로 사랑하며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는데, 서로 사랑하며 서로 사랑하는 이 모습이 우리가 열매 맺는 믿음을 가진 그 모습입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가까움에도 누가 높은가 경쟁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말로는 서로 사랑한다 해도 실제로는 경쟁하는 겁니다. 우리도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경쟁하는 모습을 보이죠. 이런 우리의 이 이율배반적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고서 이것을 해결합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이 말씀을 읽게 하고 듣게 하시니 말씀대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귀담아 듣게 하여 우리가 깨어나게 하소서. 우리의 믿음으로는 끝까지 따라갈 수 없음을 알게 하사 끝까지 따라가는 믿음을 배우게 하소서. 베드로처럼 세 번은 부정하고 팔아먹고 떠날지라도, 아니 그 이상 30번 300번을 그렇게 할지라도 다시 예수님께 돌아가 끝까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할렐루야 하고 예수님을 맞이하는 기름진 처녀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성도님 오늘도 평안하세요. 바이바이.